요 다음 라운드부터는 점프 안 뜁니다. 지금은 점프 심리적으로 계속 점프를 뛰는 걸 보여줘야 돼요. 첫 판에는 점프를 뛰는 걸 보여주다가 두 번째 판부터 점프를 안 뛰면 돼요. 좋다. 걸렸어요. 완전히 걸렸어요. 이제 점프 안 뛰면 이겨요. 아까 이 연승 못해가, 아, 삼 연승을 했어야 되는데, 아. 제가 체력이 약해요. 체력이 약해서 길게 게임을 못합니다. 조금만 해버리면 힘이 빠져요. 지금 힘이 좀 빠졌거든요. 일단 D등급이니까 한 판 이기고 갈게요. <clears throat> 뭐? 아주 저거, 야. 침착하자, 침착하자. 저런 거에 말리면 안 돼. 침착, 침착하면 돼요. 침착하면, 침착하면 돼요. 침착하. 아, 이것도, 씨. 짜증나게 하네. 오케이. 요 다음 라운드부터는 점프 안 뜁니다. 지금은 점프 심리적으로 계속 점프를 뛰는 걸 보여줘야 돼요. 첫 판에는 점프를 뛰는 걸 보여주다가 두 번째 판부터 점프를 안 뛰면 돼요. 좋다. 걸렸어요. 완전히 걸렸어요. 이제 점프 안 뛰면 이겨요. 첫 판에는 점프 뛰는 걸 보여주고 이제 안 뛰면 돼요. 이거 뭐 킹오브 아나? 킹오브를 심리전을 아는가? 심리전을 전혀 모르는데 지금. 이제 점프 안 뛰면 어때요? 어, 진짜 안 뛰나 싶을 거예요. 진짜 안 뛸 건데.
죽일게요. 죽일게요. 제가 죽일게요. 괜찮아요. 죽이고 말게요. 점프를 안 뛰면 된다니까. 저, 지금 딱딱딱딱 맞고 있죠. 점프 안 뛰는 작전. 첫 번에 점프 뛰었다가 이제 점프 안 뛰는 작전. 한 번 정도는 괜찮아요. 바로 쓸어 담기. 한 번씩 뛰는 거 괜찮아요. 한 번씩. 그게 또 허를 찌르는 거라. 그게 허를 찌르는 거, 그걸 모르시네. 아주 아예 안 뛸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. 그러면 또 그게 허 찔리는 거라서. 아이! 아싸! 어퍼만 겁나 하네. 어퍼만 그냥. 어퍼 있는 것만. 어퍼에는 뭐가 약합니까? 빨리요, 빨리. 빨리. <laughs> 당황했니? <laughs> 히히.
<laughs> 아, 오케이. 어디서 기본기 싸움을 하려고 그래. 됐어. 좋다. <laughs> 어퍼만 계속하네. <laughs> 아, 이거 쓰면 안 되겠다. 아, 이거 쓰면 안 되겠다. <laughs> 좋다. 가드, 가드 한번. 한 타임 늦게 쓰기. 아싸. 안 썼다. 아, 씨. 그만해라. 진짜. 짜증나니까. 누가 이득? 내가 이득. 내가 이득. 어퍼 맞추면 내가 이득. 내가 이득. 내가 이득. 아, 이득 아니다. 잠깐만. 아, 저, 잠깐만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 등급이랑 하는 게 아니고, 걸리는 사람이랑 합니다. 이게, 이게, 이게. 아, 빨리 골라라. 씨, 뭐하노, 이거. 빨리 모르지. 물 하나는.
<laughs> 그게 소류단이 맞나? 그러니까 안 좋은 거야, 소류단. 앤디 누가 하니? 이거 잠깐만. 이거 어디서 많이 눌라단스는 데자뷰야 이거. 아, 씨. 하, 나 이거, 씨. 그게 맞니? 아, 아, 안 나가. 기가 없네. 아, 씨, 뭐하냐고. 죽여요. 이 대 일 이깁니다. 무조건 이겨요. 아우, 씨. 꼭 안 맞을 땐 잘 나간다니까, 이거. 그걸 계속 맞냐고. 아니, 아니야. 가지고 노는 게 아니고. 음, 집안 살림 던지듯이 던진다고요? 설풍을. 아, 안녕하세요. <coughs> 완급 조절하지 말라고 그만큼 얘기했는데 완급 조절 또 하고 있네. 완급 조절하지 마라 했는데 분명히. 장고한 또 이거.
이씨. 이씨. 아씨. 아, 씨. 아이씨. 아, 나, 씨. 아, 나, 씨. 이게 뭐야, 이거. 죽었다, 씨. 친이라서 몰라요. 친이라서 한 번만 잘 잡으면 끝나요. 한 번만 잘 잡자. 한 번만. 한 번만 잘. 아이씨. 잠깐만요.
잠깐만요. 한 입만 먹이네 뭡니까? 한 입만 먹이라니. 한 입만, 한 입 먹이고 바로 놔주고, 한 입만, <laughs> 한 입만 먹이고.